예, 여기 꽉 찰 것 같아서 걱정이 되네요. 밖에다 스크린을 설치해야 되나. 그런 걱정을 없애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 복음 우리에게 들려주신 복음 말씀, 예수님께서 성전 정화 사건을 이렇게 일으키신 다음에 그, 그 다음 일입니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 것이오? 여기서 말하는 이런 일은 예수님 평소에 하신 모든 일을 다 가리키는 것이지만 그 중에서도 특별히 예, 가장 최근에 일어났던 성전 정화 사건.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셨더니 완전 도둑놈들 소굴이 돼버렸죠. 그래서 환전상들 상을 다 뒤집어 엎고 소나 양을 파는 사람들 비둘기 장수를 다 밧줄로 채찍을 만들어서 내쫓죠. 그러니까 이때 이제 백성의 원로들, 수석 사제, 바리사이, 율법학자 이 사람들이 이제 이때 엄청 화가 난 겁니다. 그 전까지 예의주시하고 있었는데 안식일에 사람을 살리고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거슬리고, 그런데 그래도 예의주시하고 있다가 여기서 폭발해버린 거예요. 왜냐하면 성전, 성전은 그들이 기득권을 아주 공고히 하는데 중심 구심점 역할을 했던 거거든요. 근데 그 성전을 건드려 버리니까 예, 여기서 이제 폭발합니다. 예수님을 죽이기로 최종적으로 마음먹은 결정적인 사건이 이게 성전 정화 사건인데, 그래서 이제 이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예수님, 예수님께 이제 대들면서 물어보는 거예요. 무슨 권한으로, 예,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 것이요? 우리 누가 당신에게 이런 권한을 주었어요? 권한을 가지고 따지는데, 예수님이 기가 막히게 이 질문에 대해서 아주 탁월한 위기 탈출 능력이 있으시죠, 예수님이. 이제 딱 그 당시에 어, 지명도, 인지도가 꽤 높았던 세례자 요한을 어떻게 보면 이용해서 그 위기 상황에서 벗어나십니다. 세례자 요한이 이미 죽은 상태였어요. 이게 죽은 상태인데 죽었다 하더라도 일단 유다 군중들의 마음속에는 살아있는 예언자, 위대한 예언자로 그렇게 존경하는 그런 세례자 요한이었기 때문에 그런 세례자 요한의 어떤 위치, 어, 또 군중들의 이해, 어, 또 이런 지명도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반문 형식으로 붙이죠. 근데도 물러서지 않고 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그 뒷부분을 쭉 보면 이걸 시작으로 해서 네 번이나 더 여러 가지 예수님을 곤궁에 빠지게 하려고 계속 몰아붙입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 여기 오늘 것까지 합해서 다섯 가지 논쟁을 계속해요. 어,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합당합니까? 합당하지 않습니까? 이어서 나오는 거고, 등등해서 부활에 대한 논쟁, 또 계명에 대한 것 등등 해서 쭉 다섯 가지가 펼쳐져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예수님을 이제 올가미에 걸려서 넘어지게 하려고 이런 모습들이 쭉 펼쳐지는데, 오늘 이제 그 첫 번째로 이제 권한에 대한 논쟁입니다. 권한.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가? 권한.
근데 예수님은 사실 보면 예수님 보면 어제 주일 복음 말씀도 그래요. 어제 주일 복음 말씀도 세례자 요한이, 세례자 요한이 제자들을 시켜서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당신이 오시기로 한 그분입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그리스도이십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예, 내가 맞습니다. 그리스도 맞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게 아니에요. 당신이 하시는 일을 얘기해 줘요. 소경이 보게 되고 안진뱅이가 일어나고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그리고 가난한 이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이게 당신이 하시는 일이거든요. 이 일을 얘기해 줘요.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다 아니다 이렇게 대답하지 않아요. 당신이 하시는 일을 말씀하시죠. 마찬가지로 당신에게 당신이 무슨 권한으로 할 때 아, 내 권한은 이거다 이렇게 말씀 안 하십니다. 당신은 예수님은 초지일관 뭐에 집중하시냐면 당신이 하시는 일, 당신이 하시는 행동, 당신이 어떤 일을 하시는가를 보여줘요. 그러면 사람들에게 내 일을 보고 믿으라고 해요. 내 일을 보고서라도. 세상 사람들은요, 권한에 많이 집착합니다. 권한. 예. 권한에 집착해요. 더 많은 권한을 가지려고 하고. 그런데 그 권한으로 어떤 일을 하는가, 이건 되게 소홀히 하고 이건 생각을 안 해요. 근데 예수님은 이번 반대입니다. 권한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당신이 하시는 일이 어떤 건가를 보여줘요. 그리고 그 일을 보고 그것이 그 일이 어디서 왔는가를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마치 열매를 보면 나무를 아는 것처럼. 어떤 나무입니까? 이렇게 물어볼 때 나는 어떤 나무입니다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열매를 보여줘요. 아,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당신이 하시는 일을 보여줘요. 그럼으로써 당신이 어떤 분인가를 사람들이 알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우리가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건 예수님이 내가 그리스도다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아, 저분이야말로 그리스도구나. 저분이 그리스도가 아니면 누가 그리스도겠어요? 라고 생각하면서 그분의 우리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권한에 대한 부분도 예수님 내 권한은 이런 거다 저런 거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일을 묵묵히 하시고 보여줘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의 사고방식과 완전히 전혀 반대되는 모습이죠. 예나 지금이나 권한을 사람들이 많이 좋아합니다. 여기 오늘 복음에 나오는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 뭐 율법학자 바리사이 이런 사람들도 그 당시에 많은 권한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죠. 권한하면 권력이랑 동일시됩니다. 권한, 사전적 의미로는 어떤 사람이나 기관이 가지고 있는 어떤 권리나 권력의 범위, 한계 뭐 이런 걸로 뜻하는데, 에, 그냥 일반적인 이해로는 어떤 뭐 자격을 의미하기도 하고 권, 권한이 혹은 뭐 권, 권력, 권한이 많아지고 커지면 그게 권력이 되는 거죠. 권력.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권한을 좋아해요. 이왕이면 더 많은 권한, 더 큰 권한, 이걸 좋아하죠. 그게 힘이고 그게 바로 권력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권한으로 무엇을 하는가, 이건 신경 잘 안 써요. 그 많은 권한을 갖는 것만. 근데 사실상 그 권한들은요, 다 뭘, 뭐에 근거하냐면 법에 근거한 거죠. 법으로 지정의 권한을. 사실상 이 세상에 있는 권한들은 다 솔직히 따지고 보면 합법적인 권한들입니다. 근데 문제는 합법적이냐 합법적이 아니냐 문제가 아니고 합법적인 권한을 가지고 나쁜 일을 해버려요. 이게 문제인 거죠. 이 시대에 굉장히 많은 권한을 가진 사람들, 검찰, 요즘은 아주 검찰이 엄청 뜨고 있죠. 예전에 몰랐었다 뿐이지 최고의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들, 기소권을 독점하고 수사권까지 갖고 있고 무소불위의 권한을 휘두르죠. 근데 그런 권한을 휘두르면서도 아무런 견제도 받지 않고 잘못해도 처벌받지 않아요. 예, 최고의 권력자들, 최고의 권한을 가진 사람들, 대통령 머리 꼭대기 있는 사람들, 이게 검찰이라는 사실이 다 드러나고 있죠. 예, 다 드러나고 있어요. 뭐 그뿐만 아니라 많은 권한을 가진 사람들이 기레기라고 불리는 언론들도 그렇고 국회의원도 그렇고 뭐 등등 재벌들도 그렇고 엄청난 권한을 가진 사람들. 근데 그들의 행태를 보면 다 권한에만 집착하지 그 권한으로 어떤 좋은 일을 하는가, 이건 진짜 너무 신경 안 쓰고 오히려 나쁜 일들을 하는 거죠. 근데 이러한 세상을 향해서 예수님은 그게 아니다. 올바른 일을 하는 거죠. 올바른 일. 그 올바른 일이 바로 권한을 규정하는 거예요. 올바른 일이. 우리가 올바른 일을 하면 정의롭고 평화로운 일을 하고 정말 사랑, 우리 주위에 가난한 사람들을 섬기고 이런, 이런 일들을 하게 되면 그 일이 뭘 드러내냐면 하느님의 권한을 드러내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느님의 권한이 나의 올바른 행동을 통해서 드러나는 거예요. 근데 하느님의 권한 행사는 나를 통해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들의 선행을 통해서, 우리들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 주위에 가난한 사람들을 섬기고 존중하고 내가 가진 걸 그들과 나누는 이런 행동을 통해서 하느님의 권한이 드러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행동, 우리 일, 우리가 무슨 일을 하는가 여기에 집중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우리의 올바른 행동은 하느님의 권한을 드러내는 거죠. 근데 세상은 거꾸로죠. 세상은 그냥 권한, 그냥 권력, 그걸로 자기의 이익만을 위해서 그걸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걸 바로잡아 나가는, 바로잡아 나가야 된다. 올바른 행동, 올바른 일, 올바른 삶으로 자리매김 될 수 있도록 권한도 그 올바른 삶, 올바른 행동에 맞춘 권한으로 그렇게 자리매김 해나가야 된다. 그래서 이 시대 권한에만 집착하는 권력자들의 그 탐욕으로부터 그것을 올바른 행동이 이끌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조정을 해나가야 돼요. 그래서 검찰 개혁을 해야 되고 수사권, 기소권을 분리시켜야 되고 독점하는 것을 나눠야 되고 축소시키고 견제하고 공수처 설치해서 그들을 감시하고 견제하고 이런 것들이 왜 그런가? 그들이 권한에만 집착하지 않고 그들이 올바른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하는 바로 우리 올바른 행동인 거다. 그렇죠.
그래야만이 우리의 삶에서 하느님의 참된 권한이 드러나니까. 하나님의 참된 권능이 우리의 착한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정의로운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정의로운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올바름이 드러나니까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우리들의 몫인 거다라고 하는 걸 오늘 복음을 통해서, 단순히 오늘 복음에서 위기 탈출 뭐 넘버원 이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위기 탈출을 어떻게 하시는가 이거 보자는 게 아니고, 이 고난과 행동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그것이 어떻게 드러나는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고 우리 삶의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자리매김되어야 되는가를 우리가 예수님 모습을 통해서 성찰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시대 불의한 권력, 행동에 책임지지 않는 불의한 권력들은 다시 올바로 자리매김돼야 된다. 그럴 수 있도록 하는 우리의 행동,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정의가 그걸 통해서 또 드러나고 살아나는 모습이라는 걸 오늘 복음을 통해서 새삼, 새삼스럽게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의 권한이, 그분의 권능이, 그분의 뜻이 이 땅에 올바로 드러나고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그에 합당한 바른 행동을 선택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다짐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전성부 모든 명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잘 씻지를 안 해가지고 모자를 썼습니다. 좀 양해를 바랍니다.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그 스티로폴 두 장을 깔아가지고 바닥에 깔아가지고 천막 없이 그냥 노숙을 하는 우리 그 활동가 한 분하고 같이 그 거기에서 하루 종일 있습니다. 그래서 잘 안 씻으니까 <laughs> 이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해를 바라겠습니다. 제주 제이공항 그 목적은 왜 단식 이렇게 노숙까지 해가면서 투쟁을 하느냐. 그것은 이제 그 찬미받은 소서에서도 교황님이 제일 강조한 것 중에 하나가 환경 영향 평가라는 겁니다. 생명, 생물, 그 창조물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어떤 생명체도 멸종하는 일이 없게 하자. 그런데 그 멸종에 인간이 너무 그 나쁜 일을 많이 하고 있다는 게 그 책의 요지입니다. 근데 어떤 일을 할 때도 항상 그 환경 영향 평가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제주 제이공항 그 전략 환경 영향 평가에 에, 그 환경부가 그걸 이제 심사를 해야 되는데 그 공항을 이제, 이제 만들려는 국토부에서 그냥 이렇게 굉장히 졸속으로 그 다음에 어떤 그 행정 절차의 어떤 투명성도 없고 그 다음에 입지에, 입지가 거기에 타당한가 안 타당한가를 너무나 이렇게 그 아주 급하게 이렇게 서두르는 그런 것에 어, 그 환경영향 평가에 대한 좀 그 성의를 보여달라는 거를 이제 저희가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부동의를 해줘야 이 공항 부지 백오십만 평이 그냥 옛날 사람들이 살아가던 땅이 되는 것이고, 이번 주 금요일이 그 환경부하고 국토부하고 이렇게 서로 날짜를 주고받는 그 최종 기한 사십 일에, 사십 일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그 공항 예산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부대 조건이 뭐냐면 제주에 너무 찬반 양론이 크다. 그래서 도민들이 갈등 해소를 먼저 하고 나서 도민들의 의견을 수렴한 다음에 그 예산을 집행하라고 하는데, 아시다시피 제주에는 그 쓰레기 매립장이 여덟 개가 있습니다. 근데 여덟 개는 다 찼습니다. 어마어마한 쓰레기 매립장인데 하나도 이제 더 이상 가용할 수 있는 쓰레기 매립장이 없, 없습니다. 이제 새롭게 만들고 있는 그 쓰레기 매립장도 이미 다른 데 것, 지금 그 쌓다가 남은 걸 갖다 놓으면 그 쓰레기 매립장 그냥 한 번에 그냥 다 써버립니다. 여덟 개 매립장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제주 사람들이 쓰고 있는 쓰레기의 양에 관광객 이, 삼 일 오셨다 가시는 분이 세 배를 쓴답니다. 스티로폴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쓰레기 양에. 근데 비행기 값 싸지요, 렌터값 싸지요, 제주도에, 어, 호텔이 한 오천 개가 있는데 가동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뭐 게스트하우스, 또 펜션, 아는 사람 집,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가용할 수도 없고 거기에서 일하실 분들도 숫자도 부족하고 또 중국 사람들이 오다가 또 안 오시고 그래서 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쓸 수 있기 때문에 제주도를 그냥 자기 집 드나들듯이 하다 보니까 제주가 이 관광객을 수용할 수 있는 이제 인원이 완전히 오버된 over tourism, 과잉 관광 형, 형태가 된 거죠. 최근에 혹시 두테르테가 민다나오라는 섬에서 쓰레기 그게 너무 많으니까 이건 뭐 우리를 거주로 하냐 해가지고 이거 버린 나라 다시 갖고 가라고 했지요. 그게 제주도입니다. 대한민국의 제주도. 그래서 그것도 역시 지금 항에 정박돼 있어요. 그 쓰레기가. 계속 정박돼 있으면 그게 나중에 썩고 썩어 썩어가지고 메탄이 돼요. 메탄올. 그럼 냄새가 어마어마하게 지독합니다. 보통 사람은 그 옆에 서, 서 있을 수 없어요. 지금 저기 서울에 있는 그 하늘공원에도 보면 메탄 그 기둥이 있잖아요. 냄새 나지 않습니까? 비 오는 날. 어마어마합니다. 그런데 그런 게 여덟 개가 있는데 더 이상 수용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다가 또 하나는 제주에 공항이 하나 있는 것 같죠. 공항이 하나가 아닙니다. 이미 군사 그 공항인 모슬포에 있는 레이더 공군기지가 있는 공항이 어마어마한 공항이 있습니다. 알뜨르 비행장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에서 일, 이백 미터만 조금 더 넓히면 공항 쓸 수 있는 실제 공항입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대한항공 공항이 있습니다. 정석 비행장이라고. 이 정석 비행장하고 인근에 있는 게 지금 지으려는 제이 공항입니다. 그러니까 공항이 몇 개예요? 제주시 공항, 모슬포 공항, 표선의 알, 정석 비행장, 이번 네 번째입니다. 제주에는 강정 해군기지라고 이지스함이 들락날락 할 수 있는, 아, 군사 기지가 있죠. 거기에다가 비행장이 네 개인 섬이라는 걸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이거는 섬이 아니라 정말 군대로 말하면 군사 기지화 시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것들을 고민해 볼 때 절대 제주도는 제주다움을 이제 유지해야 되는 그런 그 쓰레기 섬이 돼서는 안 되고 정말 아름다운 그 보석들이 있지 않습니까? 곶자왈, 그 다음에 오름, 그 다음에 용천수, 그 다음에 뭐 지하수, 그 다음 제주담, 올레길, 이런 아름다운 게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그, 그것들이 전부 다 그냥 사람들이 한번 쓰다가 그냥 가버리게 될. 그래서 이것은 우리 게 아니라 우리 미래 세대, 미래 세대한테 우리가 빌려 쓰는 겁니다. 우리가 미래 세대한테 빚을 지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참미받으소서에서 뭐라고 해요? 생태적 빚을 후손들에게 남기지 말자. 또 하나는 뭐냐? 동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 같은 세대 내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엄청난 짐을 주는 겁니다. 제주에 있는 사람들 땅값이 보통이 아닌 건 아시죠? 땅값이 굉장히 천장부지입니다.
얼마나 비싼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아까 신부님도 말씀하셨지만 제가 교구에서 노인 사목도 담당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한 이만 원짜리 땅이 이제는 백만 원짜리 땅이 됩니다. 그러면 뭐가 돼요? 나이가 차도 국가로부터 수당을 못 받아요. 연금을 받지 못합니다. 그 상대적 박탈감이 어마어마해요, 사실은. 그리고 내가 원래는 우리 아파트가 뭐 일억 원이었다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중국 사람들이 뭐 오억 원, 십억 원에 현금을 주고 사니까 어, 내 아파트는 십억이네? 그런데 그다음부터 내 아파트를 팔겠어요, 안 팔겠어요? 당연히 내 아파트는 십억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 땅은 처음에 이만 원짜리 땅인데 지금은 내 땅은 백만 원짜리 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생각이 과대망상. 어떻게 하면 이 땅을 팔까? 어떻게 하면 이 도나 정부가 이 개발하게 만들어가지고 나한테 수중에 돈이 떨어지게 할까? 이 생각밖에 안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정신도 피폐해지고, 신부님 말씀하신 제주에 살고 있는 모든 그 같은 공생하는 피조 세계도 전부 다 망가지고, 더 나아가서 세상의 평화를 우리가 정말 정의와 평화를 우리가 정세미 미사의 어떤 근본 취지처럼 세상의 어떤 하느님의 평화를 알려야 될 우리의 몫을 오히려 중국과 일본과 또 북한과 러시아와 이 속에서 오히려 더 전쟁이나 어떤 그런 어떤 그 경쟁 관계, 군비 확장, 군수산업 이런 것을 부추기는 섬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막기 위해서 제이 공항 필요 없고 지금 있는 공항으로도 충분하고 지금 있는 공항마저도 관광객을 더 줄여나가면서 섬을 좀 숨 쉴 수 있게 해야 된다는 그런 취지인데, 많은 개발업자들 그리고 에, 국토부, 그다음 대한민국 정부, 심지어는 에, 환경부, 그걸 평가해줘야 될 모든 단체들이 다 나몰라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공항을 지으려는 목적이 뭐고 누구를 위한 공항이고 이 공항을 지으려는 그 뒤, 뒤에 있는 큰 힘은 도대체 누구인가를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그것이 지난 몇 년 사이에 이게 벌어진 일입니다. 우리 집 하나 짓고 집 하나 마련하는데도 굉장히 오랫동안 저축하고 청약적금 넣고 어느, 어느 쪽에 가서 집을 살 것인지 고민하잖아요.
빚은 얼마나 줄 것인지, 대출은 얼마나 받을 것인지, 자식들한테 얼마나 손 벌릴 것인지 다 고민한 다음에 해야 되는데 너무너무 빨리 이게 진행이 됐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환경영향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았습니다. 거기에는 환경부가 정한 열 개의 환경 그 희귀 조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행기 이륙, 착륙 방향으로 새가 있습니다. 새가. 도래지입니다. 철새 도래지. 이십일 코스. 혹시 올레길 걸어보시면 다 아시죠? 이십일 코스와 그 다음에 이 코스. 이거는 철새 도래지입니다. 그리고 일 코스와 삼 다시 일 코스, 이 코스. 여기는 전부 다 해양, 그 해양하고 이 밭하고 연결되어 있는 천연 동굴, 숨골, 용천수, 뭐 곶자왈, 정말 귀하디 귀한 자료, 자료들, 자연들이 숨쉬는 곳인데 이 백오십만 평이 하루아침에 아스콘 가-, 갖다 부-, 부을 거죠. 콩크, 공구리 때릴 거죠. 포크레인으로 뒤집어 엎을 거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저랑 같이 지금 단식하고 있는, 아, 노숙하고 있는 김경배 씨는 이 사실을 어떻게 한지 아십니까? 이 어마어마한 사업을 텔레비 보다가 뉴스에서 봤답니다. 네? 이 어마어마한 사실을 어떤 절차적인 투명성, 입지적인 타당성, 그리고 환경영향평가라는 어떤 이런 이, 이, 이곳에 맞는 것인지 이런 거 없이 텔레비 보다가 어머니랑 밥 먹다가 알았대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포크레인 기사였는데 포크레인을 팔고 지금은 오 년 동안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오십 일, 사십 일 단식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또 활동하다가 버스가 이 무릎을 지나가 버렸어요. 두 번 왔다 갔다. 그래서 이 한 두 달 동안 집에 있다가 이제 막판이 되니까 그 무릎을 가지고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종시에서 그분은 누워 있거나 아니면 앉아서 이 활동을 하고 저는 서서 이 피켓 선전전을 하면서, 어, 마지막까지 싸우고 있는데 진짜 이 평화 또 국가를 상대로 한 길고 긴 이 지루한 싸움은 항상 우리에게 좀 지는 싸움 아니면 좀 미련한 싸움처럼 보이지만 세상은 정말 한 걸음 한 걸음 절대 후퇴하는 일 없이 앞을 향해 나아간다는 것. 이게 하느님의 정의가 아닌가 생각하면서 저희 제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제주라는 곳이 비단 제주만의 제주 사람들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섬이라는 인식 속에서 아, 우리가 잘은 모르지만 제주의 이 공항이 절대 들어서면 안 되고 오히려 제주 섬을 잘 지킬 수 있고 그 섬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 어, 의식을 같이 해주고 또 기도를 같이 해주고 또 제주를 찾을 때도 그러한 마음으로 제주를 좀 경건하고 좀 이렇게 고귀하게 좀 존엄하게 대해주면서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파견성가는.